일어나! 가는 거야! 아니, 내가 조금 뭐 주접 좀 떨었다고 또 이렇게 갑자기 확 내리냐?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반가 반가. 아, 내가 이거 오늘 체크를 못했거든? 이거 오늘 일봉 깨졌네, 형들. 여기 추세가. 이거 오늘 무조건 탈출하고 끝내야겠다. 롱 보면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아, 잘못하면. 그럼 일단 여기 바닥까지는 59 라인까지는 찍을 가능성이 너무 높아졌는데요, 형들? 이거 캔들 자체가 별로 안 좋은데? 이거 오늘 양봉 마감 못하면 이거 진짜 위험하겠다. 아, 너무 힘이 없네. 아, 한 시간 봉이 음봉이야. 야, 힘 좀 실어라, 이 새끼들아. 아, 상당히 마음에 안 듭니다. 아, 왜 또 걸려? 걸리지 마, 비트야. 이거 나 쫄리게 하지 마. 괜히 굳이. 굳이 여기서? 굳이? 그래도 죽다 살았다. 응? 죽다 살았어! 브라더들! 일어나! 일어나! 가는 거야! 아니, 내가 조금 뭐 주접 좀 떨었다고 또 이렇게 갑자기 확 내리냐? 근데 어제 깨지지 말아야 될 자리 깨져서 아, 이제 롱 물량 모아보자 했는데 생각보다 물리니까 힘들더라고. 물리니까 또 이게 사람 마음이 편하지가 않더라. 아, 지금 할망구가 연설하고 있었네. 인플레이션은 정점에서 크게 하락했지만 아직 해야 할 일이 많다. 근데 이래야 좀 싸울 맛이 나네요. 드디어 뭔가 얘네들이 드디어 뭔가 나랑 좀 혈투를 벌이려고 하네. 심장을 움직이기 시작했어. 약간 쫄았잖아요. 저 할망구는 불장일 때 항상 초치는 년이라 저거.
에휴. 야, 이게 롱 한번 잡았다가 이게 뭔 별꼴이래니. 아. 파월 연설이 2시 15분이니까 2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일단 우리 좀 산 거 같다. 어휴, 죽을 뻔한 거 살았어. 우리 호두 형이 숏을 잡아줬네. 야, 감사합니다, 호두 형님.
그리고 또 역시나 둘 다 똑같은 건 인플레이션 2% 되돌 미국 경제 작년에 3% 정도 성장을 했고 그리고 또 최근에 나왔던 데이터도 미국 경제 계속해서 좀 잘
후. 차트야. 아, 여기 또 걸리는 거 아니지 진짜 제발. 야, 이 미친 새끼야. 아까랑 똑같은 느낌인데요.
않았고.
아, 씨. 야, 파월 연설 언제까지 하냐 너? 여러분 일단 뭐 제가 봤을 때 이게 사실 원래 이때부터 브리핑했던 거는 따지고 보면은 우리가 여기를 찍든 여기를 찍어야 롱이 갈 수 있는 발판이 열린다고 했는데 뭐 요 정도까지는 올라가던 어찌됐든 이 자리를 지키어서 여기에서의 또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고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좀 모아보겠다라는 생각으로 좀 들어간 것도 있긴 했거든요. 근데 조금 잘못 생각했나 이런 생각도 조금 살짝은 들긴 들어요. 이 추세를 지금 아예 못 깨고 있어요. 근데 한편으로는 또 뭔 생각이 드냐면 깰 때 갑자기 확 깨면서 쭉 올라갈 것 같아가지고 그거를 또 버릴 수는 없겠더라고. 그래서 좀 시간 싸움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내렸다 갈 수도 있는 거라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냐에 좀 비례가 맞는 것 같고, 잘 생각하셔서 베팅하시길 좀 바랄게요. 저는 라이브 비트 보는 거는 여기까지만 좀 보고, 좀 다들 오늘 롱 대부분 다들 롱충이가 많으실 것 같아서 슬슬 지치셨을 텐데 다들 좀 편히 쉬시고, 일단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좀 진행하고 오늘은 라이브는 여기서 멈추고 눈팅 매매로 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오늘 고생하셨어요. 편히 쉬세요.